네, 안녕하세요. 와인을 사랑하는 남자 고준입니다. 오늘은 마트에서 와인 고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중간중간 팁이 있으니까 채널 고정하시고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마트에서 와인 고르는 법에 대해서 고민들이 많으시죠? 아, 좋은 와인을 골라야 되는데 어떻게 골라야 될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늘은 초보자가 마트에서 와인 고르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저가 와인 같은 경우에는 생산 연도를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마트에서는 진열 상태가 세워져 있기 때문에 보통 오 년 정도 지금 저희는 유통기한을 생각하고 있거든요. 오 년이 지나면 일단은 배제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팁 하나 드리면, 와인은 서늘하고 캄캄한 곳에서 눕혀서 코르크가 약간 젖게끔 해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와인 코르크의 상태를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와인 코르크가 너무 말라 있거나 또 위로 올라와 있거나 아니면 너무 젖어 있을 경우에는 그 와인이 변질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어, 보시면 잔물이 흐른다든가 그런 걸 확인해 보시고요. 그걸 배제하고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할인이 많이 됐다고 해서 그 와인이 결코 나쁜 와인은 아닙니다. 와인 장터라든가 와인 할인 행사가 많이 돼 있는 제품들은 아, 그 제품의 라벨이라든가 이런 것에 손상이 됐거나 아니면 그 제품이 단종이 돼서 그 제품을 유통할 수 없을 때 그런 쪽으로 많이 나옵니다. 이럴 때 잘 고르시면 와인의 큰 득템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와인 바닥에 구멍이 깊다고 해서 결코 좋은 와인은 아닙니다. 예전에는 요 바닥에 어, 침전물이 많이 생긴다 해서 여기 깊으면 깊을수록 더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요즘에는 침전물이 이렇게 많이 생기진 않습니다. 기술이 많이 발달해서요. 어, 그거는 가설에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와인을 어떤 거와 곁들여 먹을지를 판단하셔야 합니다. 가령 육류라든가 어패류나 생선이라든가 그 다음에 과자나 치즈나 케이크라든가 이런 거를 드실 때 거기에 관련되어 있는 와인을 고르시면 됩니다. 육류 같은 경우에는 레드 와인을, 그 다음에 어패류나 생선 같은 경우, 흰살 생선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와인을, 그리고 과자나 치즈나 케이크 같은 그런 것에는 달콤한 와인을 권장합니다. 네, 지금까지 마트에서 와인 고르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이제는 마트에서 좋은 와인 고르는 법 어렵지 않겠죠? 아, 오늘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고 마트에서 좋은 와인 고르실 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